진짜 그럼 빨리 해야 되겠다. 빨리 해야 돼. 앵콜곡으로 저희가 설명 잠깐 빨리 할게요. 아씨발 꿈이라는 노래. 노래가 욕이 아니에요. 절대 욕이 아니고 시작할 시에 출발할 바란다. 꿈이 시작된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 욕을 하는 마음으로 욕을 하시면 안 돼요. 아니, 욕을 한다. <laughs> 욕을 하는 마음으로 말을 하시면 안 돼요. 알겠죠? 오케이? 아씨발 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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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기분이 들어. 왜 내가 여기 있는지. 사람들이 나를 보고 마이킹 가슴 잡아줘. 네 머리에서 있을 테니 망설이지 말고 이제 날 걸어봐. 사람들 내게 외쳐요. 어디 한번 나가볼까? 이상한 기분이 들어. 왜 네가 여기 있는지. 사람들이 너를 보고 마이킹 가슴 잡아줘. 네 머리에서 있을 테니 망설이지 말고 이제 나를 걸어봐. 사람들 내게 외쳐요. 어디 한번 나가볼까?